여기 안 들어오지? 어? 안 들어와? 이거 무슨 국회가 뭐 들어오고 싶으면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 싶으면 안 들어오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 아유 참. 오늘 회의는 당초 여야 합의에 따라 칠월 십오일에 발생한 궁평 지하차도 참사와 묻지마 흉기 난동 범죄에 대해 행안부 장관, 경찰청장과 소방청장, 충북지사와 청주시장 등으로부터 보고를 받고 현안 질의를 실시할 계획이었습니다. 근데 이미 합의되어 공지된 의사일정이 있음에도 정부 부처 출석 대상자들이 자리에 오늘 참석지 않았습니다.
처음부터 야영이 중심이 되는 잼버리 대회를 야영하기에 부적합한 갯벌로 장소를 정한 이유가 뭡니까? 그마저도 육 년이라는 지난 허송세월을 보내면서도 제대로 된 기반시설조차 갖추지 않고 결국 진흙탕 야영장으로 만들어본 이유가 뭡니까? 민주당은 행안부 장관한테 묻고 책임을 물으면 괜찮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요. 과연 그 말에 납득하실 만한 국민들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민주당 정략적인 탄핵으로 행안부 장관 손발 다 묶었지 않습니까? 개최 일주일 전에야 현장에 동원했습니다.
자, 의사진행 발언만 정리해 주세요.
복귀하자마자
예, 예, 예.
사태 수습을 위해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전북지사가 없는 상태에서 잼버리 문제를 논한다는 것은 결국은 윤석열 정부에게 잼버리의 모든 책임을 떠넘기겠다는 그런 의도 아니겠습니까?
행정안전부 장관은 잼버리의 공동조직위원장입니다. 저는 갑작스럽게 전북도지사의 출석을 요구하며 이미 합의된 모든 상임 일정을 연기하자며 전북도지사에게 잼버리 질의만 하겠다는 여당 요구에도 접점을 찾기 위해 협상을 계속했습니다.
여당이 당장 오늘 행안위에 전북도지사를 출석시켜 잼버리 현안 질의를 해야 한다면 기합의된 오늘 상임위는 예정대로 진행시켜 수해와 잼버리에 대한 현안 질의를 하고 여당이 원하는 날짜 언제라도 좋으니 별도의 일정을 잡아 전북도지사 등 관계자를 출석시켜 잼버리 현안 질의를 하면 될 일입니다. 이 자리는 오송 참사를 비롯한 수해 재난과 이상동기 흉기범죄로 고통과 어려움을 겪는 많은 국민들이 오물불망 원인 규명과 해결책을 기다린 자리였습니다. 그러나 여당과 정부의 무책임한 행태로 더 큰 실망을 안겨드렸습니다. 너무나 송구할 따름입니다.
이미 합의가 다 마무리된 후에 일정 공지 다 하고 잼버리 질의도 필요하다면 각 의원들의 개별 판단에 따라서 어, 진행되기로 얘기된 상태에서 협의 중에 갑자기 기, 기습 기자회견을 하고 전북도지사 안 부르면 기관장 출석도 안 시키겠다라고 어깃장을 놓고 몽니 부린 것도 여당 국민의힘이고 이만희 간사입니다. 여당이 그렇게 원한다면 다른 날짜에 잼버리 현안 질의를 잡고 전북도지사도 출석시키자는 야당의 제안을 거부한 것도 여당 국민의힘이고 이만희 간사입니다. 심지어는 전북도지사 출석시켜서 잼버리 질의만 하고 수해 관련 현안 질의는 나중에 하자고 생떼를 쓰면서 이태원 참사 당시에 여당 의원들이 국정조사 방해하고 윤석열 정부 실체 가로, 가리는 데 급급했던 것처럼 오송 참사 진상규명 역시 정면으로 가로먹으려는 노골적인 속내를 뻔뻔하게 지금 보이고 있는 겁니다.
김관영 전북지사가 그렇게 안 되는 이유가 뭡니까? 오늘 이 전체 회의가 열리는 이 자리에서 잼버리 문제에 대한 논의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이런 충북지사의 출석은 강하게 요구하시면서 전북지사만큼은 안 된다는 이유 자체를 이해할 수 없습니다.
충북지사가 왜 안 됐습니까? 그래서
애시당초 참가
열네 분이나 돌아가셨는데 충북지사는 왜 안 됐어요? 말씀해 보세요.
다 말씀하셨습니까?
말씀해 보세요. 왜 안 됐습니까?
계속해도 되겠어요?
왜 막았습니까? 왜 충북도지사 출석을 안 했어요?
막은 적 없고요.
우리가 원래 궁평 지하차도에서 수해로 열네 분이 사망하시고 나서 바로 그 다음 주에 어, 현안질을 잡자고 제안을 드렸고 어, 그렇게 해서 이십오 일 날짜까지 대략 잡았습니다만 어, 국민의힘에서는 당시 그 현안 질의에 충북도지사와 청주시장을 부를 수 없다. 아직도 비가 더 내리고 있고 피해 복구를 진두지휘하기 때문에 그분들을 부를 수 없다고 해서 저희가 양보하고 양보해서 팔월 십육일로 현안 질의가 미뤄졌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충북도지사 출석에 동의했다라고 이 자리에서 어떻게 국민들 보는 앞에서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지 참 안타깝고요.
간사님 어디 가십니까? 제 얘기 듣고 가세요. 아직 회의 끝나지 않았습니다. 무엇이 두려워서 도망가십니까, 간사님?